2022년 임인년 임자월 닭띠들의 임자월 월운을 주역으로 주역점을 한번 쳐봤습니다. 주역점상으로 보면 새롭게 다시 한번 시도하는 거, 새로 시작하라는 그런 운으로 보여집니다. 뭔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새롭게 다시 도전하고 뭔가 이렇게 한다 하면 자기가 원하는 바대로 어느 정도 흘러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새로 시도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 새로운 찬스가 올 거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다 보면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어느 정도 충분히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운으로는 적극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극적으로 진행하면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양으로 보여지네요. 돈의 흐름은 금전 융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막 금방 탁 융통이 되거나 이렇지는 않지만은 내가 자꾸 시도하고 여러 번 시도하면 충분히 아마 얻을 수 있는 자기가 원하는 어떤 금전적인 부분을 융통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희망하는 소망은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것으로 봐도 됩니다. 자기가 기대하고 기다리고 했던 것들은 아마도 어느 정도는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여지네요. 취직은 아마도 자기가 준비했던데 열심히 준비했던데 준비해서 지원하면 성취되는 그런 운으로 보여집니다. 연애사는 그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위에 엄마라든지 또 누나라든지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 언니라든지 윗 선배라든지 이런 사람들인데 자기가 지금 상황이라든지 처해 있는 상황을 의논을 한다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특히 손위 사람, 손위 여성들의 어떤 의견을 들어서 거기에 따라서 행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매매라든지 뭔가 팔아야 되는 어떤 것이, 사거나 팔아야 되는 것이 있다면 되도록이면 좀 미루었다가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당장 뭘 하는 것보다는 기다리고 좀 기다렸다가 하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이사는 가야 되는 상황이나 이런 것이 된다면 이사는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사운은 나쁘지 않으니까 이사해도 결과적으로 좋은 어떤 조건이라든지 좋은 여건으로 갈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강은 뭐 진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할 수 있다면 조기 진료, 조기 진찰을 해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큰 병이 아니다 하더라도 일단 진찰을 받아볼 수 있다면 검진을 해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올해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좋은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